홍남표 창원시장이 기자간담회를 열어 알앤디와 인재양성 융합형 신개념 방산원전 특화산단 향후 창원의 삼십 년 먹거리로 설정하겠다며 그간의 성과와 향후 시정 방향을 밝혔습니다. 홍남표 시장은 방산원전 특화산단인 국가산단 이 점 영이라는 신개념을 정부에 제시했고, 이를 미래 삼십 년 대도약의 전기로 삼겠다며 기존 단순 제조업 위주의 창원국가산단에 창원이 가진 원자력과 방산 분야의 독보적인 경쟁력을 더해 신산업과 고급 인재를 동시에 육성하는 특화산단인 바로 국가산단 이 점 영이라고 강조했고, 이를 실현하기 위해 국토교통부에 방산원전 특화형 국가산단 이 점 영을 제안했으며 개발 제한구역의 해제, 인프라 구축, 정주 여건 개선 등 종합 전략을 수립해 집중 육성할 계획이라며 원자력 산업 생태계 복원을 위해 기업 신속 지원 체계도 가동했다고 말했습니다. 마지막으로 변화를 선택한 시민들의 기대에 부응하고자 창원경제 대혁신과 행정구조 대전환을 위한 최우선 전략과제 다섯 개에 집중하겠다며 쉽지 않은 대내외 여건 속에서 냉철한 현실 진단과 치밀한 전략으로 동북아 중심도시 창원의 기반을 마련하는 백 일이었다며 소회를 전했고, 덧붙여 앞으로 민선 팔 기 시정 대혁신에 드라이브를 걸어 창원 특례 시민으로서 당연히 누려야 할 품격을 갖춘 동북아 중심도시 창원을 반드시 만들겠다고 강조했습니다. 지금까지 박예진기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